안녕하세요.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. 아, 굉장한 바람이 불고 있는 이곳은 제주도, 어, 제주 지질 그 수월봉입니다. 예. 엄청난 바람입니다. 아, 이 꼭대기에 바람이 <laughs> 여러분 제 머리가 어, 실감 날 정도로. 네. 제가 여기 정상에 올라와서 아, 이곳에 바람이, 바람에 날려서 몸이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정도의 세기입니다. 소리를 들으시면서 어디로 계실지 모르겠지만, 예, 이건 아주 절벽과 같은 곳입니다. 상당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아, 그래도 이곳에서 바라보는 어, 제주도의 바람, 이 바다는 참으로 푸르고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예, 이곳에서 저는 또 어, 이곳까지 지금 거의 팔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. 이곳에서 저는 아, 오늘 협재 해수욕장까지 또 갑니다. 여기서 협재 해수욕장을 가서 석양 노을을 바라보고자 하는 마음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어떠십니까? 이, 아, 푸른 바다와 저 섬들, 어, 저기에 어, 풍경, 예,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것은 뭐, 예, 제주도의 모습이 이렇게 바라다 보이는, 예, 바람이 부는 곳과 조금 바람이 안정적인 곳의 차이가 확 드러납니다. 예. 그래도 이 모습이 얼마나 장관인지, 예, 둘러보았습니다. 여기 수월봉, 여기는 제주도 지질공원입니다. 제주도 국가지질공원이고요. 국가지질공원 인증서가 되어 있습니다.
어우, 대단합니다. 바람에 날려서 몸이 춤을 출 수밖에 없는 그러한 예, 상황입니다. 그래도 어, 역시 제주도는 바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그래도 이곳에 팔각정이 있어서 사면을 다 돌아봅니다. 이곳이 제일 바람이 센 곳, 센 곳인데 바람이 날려가지고 아, 바람이 지금 제 몸이 카메라가 흔들리는 만큼 제 몸이 바람에 날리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. 여러분, 또 하루가 이렇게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사십 분 가리키고 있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한 그러한 오늘 기도합니다. 항상 건강하십시오. 다선 김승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